자, 오늘 강의가 십성의 이해와 풀이, 네, 십성의 이해와 풀이를 하겠습니다. 아, 하기 전에 제가 수업하기 전에 잠깐 유튜브를 찍자고 했는데, 그 시간이라는 것과 저게 재성하고는 연관관계가 있어요. 어. 그래서 우리가 재성하면 뭐래요? 어? 이게 이 사람 재성이 좀 안 좋으면 눈치가 없다. 재성이 많으면 뭐래요? 눈치가 굉장히 빠르다. 어? 그리고 이 사람 길치, 재성 이런 게 되는 거예요. 그게 왜 그렇게 되냐 이렇게 했을 때 재성은 시간하고 굉장히 연관관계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주를 갖다 풀이한다는 거는 제삼의 눈으로, 약간 사차원의 눈으로 이제 바라볼 줄 알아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시간이, 시간이 우리가 이렇게 흘러가는 걸로 우리가 인식하고 있는데, 정확히 이렇게 바른 말은 시간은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우리가 늙고 우리가 그냥 있는 거고, 시간은 우리보다 한 단계 위의 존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래서 약간 이제 신비롭고 시간이란 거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고, 어? 그런 개념으로 이제 찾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지금 이렇게 얘기하면 좀 헷갈릴지 모르겠지만은, 어, 어쨌든 뭐 사주에서 이렇게 보면, 사주를 보면 대운이라는 게 있잖아요, 밑에. 그리고 세운도 있고. 그럼 대운, 세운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십 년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어? 이렇게 칸으로 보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대운, 그 다음, 그 다음 대운, 그 다음 대운. 우리가 보는 눈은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당신 이 대운에서 요 대운은 뭐가 준비되어 있다? 어? 당신이, 그러니까 인생은 어떻게 보면 또 공평한 거예요. 이 안에 다 있으니까 장수할 수 있으면 뭐 끝까지. 응? 그러니까 우리가 육십갑자라고 하잖아요. 그 토성이 어떻게? 태양을 두, 두 바퀴 도는 게 육십 년이 돼요. 그 한 바퀴 돌면 이십구 년. 그래서 아홉 수 중에 이십아홉 수가 제일 무서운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한 바퀴 도는 육십 수가 또 무서운 거예요. 그때 크게 변화가 많아요. 그러면 이 육십 갑자를 한 바퀴 돌았다는 거는 우리한테 주어진 이 천기 이렇게 돌아가는 게 육십 가지가 있는데 그 육십 가지를 전부 다 맛봤다는 거예요. 하나도 틀림없이 일부터 육십 세가 되면, 그 다음부터 다시 돌아오는 육십일 세부터는 다시 내가 맛본 거 이제 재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쩌면 인생은 육십부터란 말이 정말 맞을 수가 있어요. 왜냐면 요때는 내가 세상 모르고 모든 걸 갖다가 맛을 봐도 무슨 맛인지 고마움도 모르고 뭐 안 좋은 건지도 모르고 우리가 독약인지도 모르고 이래 살았다면 육십 세부터는 지혜롭게 다 이렇게 육십, 육십 개를 다 돌아봤으니까 살 수 있는 거예요. 그 육십 갑자 말고 이렇게 그냥 대운으로 이렇게 얘기했을 때는 우리가 시간을 갖다가 나눠서 이렇게 딱딱 봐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그 요때가 굉장히 흉운이다. 어? 정말 이 사람 너무 힘들어서 이, 이 시야가 굉장히 힘들수록 좁아지거든요. 좁아서 이거 내 인생은 벗어날 수 없겠구나 여기서 그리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정확히 얘기해 줘야 돼요. 당신은 요 칸에서 요 칸으로 옮겨지면 지금하고 전혀 시간이 해결해 준다는 말 있죠. 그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걸로 옮겨지면 어, 전혀 그런 일은 지금 생각하고 판이하게 틀릴 거니까 좀 견디시라. 응? 이렇게도 얘기해 줄 수 있는. 예, 편재 이렇게 하면 이제 시간, 어, 아, 이게 시간을 의미하구나. 응? 그래서 아, 이 사람이 무재성이다. 아, 무재성이 아니라 재성이 별로다 하면 어, 그렇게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당신은 계획을 잘 잡아라. 이렇게. 왜? 이렇게 있으면 나 자신, 그 다음 코스가 뭐예요? 식상, 그 다음에 뭐예요? 마지막 종착역. 이게 나 자신이잖아. 응? 이 나 자신을 이게 이제 표현한 거 식상, 내가 행위하는 거. 여기가 이제 결론, 마무리 짓는 거, 재성. 그럼 이 사람은 맨 끝이 이제 빵꾸 난 거예요. 그러니까 요 나 자신 내 안쪽은 인성이 될 거 아니에요. 무의식, 관이 될 거고. 내 무의식에서 발현해서 끝까지 가는 여기서 나는 여기 재성에서 문제가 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종착, 마지막 자리가 빵꾸 난 거예요. 길치가 자기 도착지를 갖다가 못 찾듯이, 응? 눈치가 없어가지고 절로 가야 된, 아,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저렇게 말하는 이 시공간의 시간의 이 타이밍을 잘 모르는 게 이제 재성이라고 해요. 이런 분들은 어때요? 삶이. 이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뭐라고? 당신은 그거 인생을 살 때 이런 격이 된다. 자, 이거는 사다리예요. 사다리. 사다리를 갖다 하루하루 정말 재성이 없으면 사람이 어때요? 눈치가 없으니까 착해요. 강직해요. 거짓말을 잘 못해요. 편재, 정재 이런 사람들이 거짓말을 잘한다고. 저 거짓말은 이제 앞 단계가 이제 시간적으로 지금 내가 거짓말을 한 게 어느 정도 시간이 제일 좋은 거짓말은 좋다 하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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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튼 제일 좋은 거는 죽을 때까지 이 상대가 알지 못하는 거짓말. 시간을 벌면 벌수록 이제 고급 단위의 거짓말이 되는 거예요. 재성이 없으면 깡이니까 거짓말을 못 하는 거야, 이게. 그럼 이 사람은 어떻게? 하루하루는 이제 주어진 건 이렇게 힘들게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 옆에서 봐도 착하고. 근데 도착하면 어디다?
낭떠러지에 있는 경우가 많은 거예요. 설정을 잘못하면 끝을 갖다 설정을, 그러니까 계획을 잡고 설정, 자기 가는 지도를 갖다 정확히 보고 끝을 야무지게 해놔야지 무재성은 이제, 어? 재성이 좀 안 좋은 사람들은 어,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그리고 그, 그 재성은 시간과 이 시간 이 차원은 좀 약간 이렇게 많이 이렇게 굉장히 어려운 차원의 얘기인데, 우리가 시공간에 사, 시공간에 지금 살고 있잖아요. 이 시간이 우리보다 한 단계 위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는 우리는 약간 더 철학적으로 이제 생각해야 돼요. 이따 내가 시, 시를 한 개 적어줄 건데, 그 시를 갖다 곰곰이 적어가서 집에서 철학적인 사유를 좀 해야 돼요. 그래야지 강해지는 거예요. 어? 사람 똑같이 이렇게 눈높이가 돼서는 안 되는 거예요. 씨, 우리보다 한 차원 위에. 그래서 열심히 하면 나중에 무슨 소리 들어요? 자기 사람들한테, 어? 친구들한테. 어, 쟤 사 차원이다. 그런 사람이 돼야 돼요. 사 차원적인, 한 차원 위로 가야 된다고. 시간에 대해서 우리는 좀 더 다른 사람보다는 고차원적으로 바라보는 눈이 있어야 된다. 어? 그리고 이제 그 제가 이거는 수업 전에 이거는 지금 시간에 대한 얘기는 이거는 다음에 한번 이 차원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에 한번 하도록 하고, 이런 얘기는 이런 걸 내가 풀어 쓰지를 못하니까 이 얘기에서 그냥 재미있게 한번 얘기해보면, 만약에 무죄야 자기가, 그러면 만약에 돈이 확 들어왔다, 횡재를 했다, 그럼 뭘 조심해야 된다? 그렇지, 행액. 돈 들어오면 무죄는 돈 들어오면 자기 몸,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두 가지. 하나는 자기 몸을 치든가, 두 번째는 감옥에 가든가. 조용헌 씨가 그 동양학자 조용헌 씨가 그렇게 나눠놨어요. 어, 실제로 그런 일이 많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어, 무죄는 횡재수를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딱 들어오면. 그리고 그거 뭐지? 재다 신약이라고 하잖아요. 재가 많으면 많을수록, 많이 모일수록 어떻게 몸이 아파진다. 그럼 무죄사주는 평생 거지로, 어? 제, 돈이 없이 이렇게 살아가냐? 그런 건 아니에요. 어. 어떻게? 이 사람들은 이 마디마디, 그러니까 무재는 뭐라고 했어요? 이 무, 없을 무가 아니다. 부정사, 안 정해져 있다. 정해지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요령 있게 내가 백을 벌었어. 예를 들어서 그럼 십은 어디로? 보시를 하는 거예요. 그럼 한 단계 다시 또 올라가는 거예요. 또 여기서 보시하고 또 한 단계 올라가고 끝도 없이. 그러니까 무재사주에 갑부가 많은 거예요. 어, 두 번째로 이제 빠지는 이제 부자 사주는 또 어떻다? 그냥 자기는 무죄인데 쓰는 게 없어요.
돈은 쓰는 게 임자다. 자기 통장에만 찍혀 있고 자기는 죽을 때까지 수전으로 돈 자기도 제대로 어? 마음 놓고 먹어보지도 못하고, 응? 다른 사람 앞에 쓰지도 못하고 통장에만 딱 있다가 돌아가시는 경우도 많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 그리고 그, 그 일례로 그 도계 박지한 선생님이라고 옛날에 대전에서 그 그분 사주가 무죄 사주예요. 옛날에 내가 이게 어 사주팔자를 갖다가 명리를 배워도 되는, 어 명리를 배우기 좋은 뭐 그런 그 동영상을 한 개 찍어서 제가 올렸지 않습니까? 거기 보면 그 도계 박재한 선생님인데, 그 조용원 씨의 이렇게 그 책에 동양학 강의라는 책에 보면 그 나와요. 거기 그분에 대해서 그분이 무죄 사주다, 무죄 팔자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 한번 제가 이거는 지금 설명하기보다는 정확한 이렇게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한번 그냥 읽어 드릴게요. 어 대전에 살았던 박사주, 즉 도계 박치한 선생은 한 시대를 풍미한 역술가였다. 도계는 대구에서 태어나 일제 강점기에 중국으로 건너가 역학의 대가였던 왕보 선생을 만나 뭐 어떻게 어떻게 해서 수련하고 뭐 어떻게 해서 어 많은 팔자를 보다가, 응? 어 다른 사람의 인생을 상담해 주었던 도계 자신의 팔자는 어떠했을까? 돈이 붙지 않은 무죄 팔자였다. 도계는 자신의 팔자를 경험하게 받아들였다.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 대전 인근 지역의 신도시로 어, 개발될 무렵이었다. 당연히 여러 사람이 앞다퉈 땅을 사들이고 있었다. 몇 평, 몇 천 원에 사두면 이, 삼 년 있다가 몇만이 되는 투자였다. 그야말로 땅 짚고 헤엄치는 사람이었, 아, 사업이었다. 주변 사람들은 찾아와 도계를 깨웠다. 선생님, 지금 땅 좀 사놓으시면 앞으로 정말 땅값이 엄청 뛸 겁니다. 그러나 도계는 그 권유를 거절하였다. 나는 무죄팔자이네. 재물이 없는 무죄팔자가 갑자기 큰 돈이 생기면 화를 입게 되지. 나에게 돈이 들어오면 제명에 못 살고 죽는다네. 이 밑에 또 이렇게 그러니까 무죄 사주가 약간 돈이 이렇게, 어? 그러니까 제 말을 떠나서 이 분도 실제적으로 자기 삶을 갖다가 이렇게 조심했던 무죄 사주니까. 그리고 밑에 이렇게 또 좋은 대목을 글을 남겨놨어요. 어, 나는 역술가 도계의 인생을 음미할 때마다 바로 이 대목에서 인생의 오묘한 비밀을 엿보게 된다. 운명에 저항하면 끌려가고 순응하면 업혀간다. 세네카가 남긴 말이다. 이렇게 무죄에 대해서 이렇게, 음, 그 우리가 그래도, 응? 재다 신약도 있고, 응? 우리가 지금 살면서 우리가 사주에서 이제, 어? 재간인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팔자가 좋은 게 이제 재, 관, 인, 이 세 개만 있어도 굉장히 팔자가 좋아요. 근데 재간인에서 재가 왜 맨 앞에 있겠어요? 우리가 뭘 먹어야지. 재물이 있어야지. 그러니까 관만 있고 인만 있어서 살 수가 없어요. 응? 굉장히. 응? 그래서 이제 재간인애가 재가 맨 앞에 나오는 거예요. 배고파 봐요, 이게. 응? 아무리 고귀한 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안 그렇겠지만은 아무리 고귀한 옷을 입고, 어? 기품 있게 있는 저 사모님도 한 삼 일 굶겨나면 <laughs> 굶겨난다는 말이 이상한데. 그러니까 일단 우리 지금은 많이 이렇게 힘들어 하지만은 사실 이럴 때는 그 가끔씩 충격을 주는 것도 좋아요. 이렇게, 어? 이렇게 한 삼, 사 일 굶긴다든지 그렇게 하면 그 삶이 우리 경제도 이렇게 전 국민이 한 삼, 사 일 굶는다 이렇게 하면 확 활력이 확 생긴다니까요. 진짜 살고자 하는 의욕 뭐 이런 것도 우울증도 많이 사라지고, 응? 세상 고마운 것도 막 이런, 굉장히 좋은 방법이긴 해요. 그래서 하여튼 제가 우리한테 굉장히 인생에 그걸 미치는 거예요. 쟤는 하나의 양식하고 똑같으니까. 음. 그래서 어쨌든 그거 이렇게 무재사주는 약간 그런 걸 좀 조심해야 되고, 어, 다음에 한번 무재사주의 시간과 연관돼서 이 차원에 대해서는 제가 다시 또 한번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그 전에 이렇게, 어, 시를 갖다가 한 개를 갖다 자기들 이런 시를 갖다 한번 음미해보고, 저도 이제 가을이라서 그런지, 어? 가을이 되니까 어떻게 시간이 이렇게 마디마디가 끊어지면서 바뀌는 시공간이 바뀌는 거잖아요. 그래서 시를 한 개, 삼국지에 나오는 시를 한 개 들어보겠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내가 설명해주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 적어. 자, 어? 집중해요. 이거 받아 적어. 이게, 이게 이제 동고 장강, 큰 강 있죠. 강이 이렇게 확 흘러간다는 거예요. 이렇게. 응? 장강이 동쪽으로 간다, 이렇게 보는 거죠. 어허.
이게 삼국지에 나오는 시인데, 삼국지에 보면 그 영웅들이 있죠. 수많은 영웅들. 이게 그 영웅을 얘기하는 거예요. 영웅들. 이게 이제 십이, 우리가 시시비비 할 때 십이를, 어? 십이의 성패, 이기고 짐. 성패. 촤. 그러니까 뒤돌아보면, 뒤돌아보다 공이다. 공이다. 몇 번이고, 어. 몇 번이고 나와있어. 어? 풍산이. 예. 아, 이건 내가 빨리 시간을 나중에 편집해야겠다. 두, 또, 백, 백팔, 인, 나오시는 사람. 응? 어, 위에서, 위에서. 아.
자, 이 습관, 습관, 습관이 됐다. 응? 뭐가? 봄, 봄과 가을 바람. 응? 한평, 어. 한평에 탁주. 탁주 있으면 굉장히 기분 좋죠. 옛날부터 술이 나쁜 건 아니야. 응? 음.
춘하추동은 화, 화,
이게, 이게 진짜 춘하추동이에요. 음.
여름화가,
어?
여름화가 들어오는.
아, 이건 춘월.
아, 그러니까 춘월이죠.
음, 월.
춘, 춘.
아, 이 시는 그래요. 음. 여기도 옛날이나 지금이나 그 많은 일들 하고
음, 맞아요.
모두,
그냥 꿈으로 쭉 읽어주세요.
음,
아,
모두 이제 웃는 거, 응? 얘기하는 거 다 담화를 하다 할 때. 어, 자, 이게 이제 그런 거예요. 공부원 장강이 동쪽으로 진수 흐른다. 파도가, 응? 이게 이제 막 구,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이게 달진. 이게 파도 이렇게 하면 거품이 나오잖아요. 하얀색. 그 안에 영웅들이 다 들어가 있네. 삼국지에 나왔던 그런 십이 성패, 십이 배의 성가, 성공과 패배. 응? 막 전쟁을 일으키고 그 영웅의 그 대사 수상이 고개 돌려보니까 모든 게 공이더라. 청산은 그렇게 오랫동안 그 자리에 있고, 응? 몇 번이나 석양이 물들고 저기 백발의 어부와 나무 짓는 사람이 그 강가 위에서 습관이 됐다. 봄이 가고 가을이 오는 그 바람과 그 달을 술 한 병 가지고 서로 마주보고 앉으니 기쁘다. 옛날이든 먼 옛날이든 가까운 이 모든 일들이 그저 웃으면서 옛날 이야기를 하면서 술 한잔 한 거에 다 끝나는구나. 그래서 삼국지에 그렇게 큰 애환과 그런 일도 어떻게? 이 어부하고 이렇게 어부들끼리 이렇게 술 한잔 하면서 얘기거리로 끝난 거예요. 모든 게 공이다. 그러니까 이 여기서 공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왜 옛날에 그런 거 있잖아요. 이 시간은 가만히 있는 거예요. 우리가 착각하고 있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위에를 도저히 상상할 수 없듯이. 하지만 어렴풋이는 우리는 알아야 돼. 아, 이런 식으로 가거나. 그럼 그 옛날에 그 생각이 안 나는데 그거 있잖아요. 그 뭐죠? 그 시. 아, 인생이야. 인생은 하나의 무대와 같구나. 사람들이 자기에 맞춰진 뭐 엑스트라는 엑스트라, 주인공 주인공, 그 극 안에서 어떤 배역이 있을 거야. 거기에 맞춰서 무대 위로 왔다가 한바탕 정신없이 무대를 펼치고 무, 무대가 끝나고 나면 다 사라지고 무대는 텅 비어버리는 그 공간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이 삼국지에 나온 그 무수한 일들이 나와도 그 공간은 변하지 않는 요거 하나의 시간이 흐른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흐르는 건 우리 인간이 그 공간 공간에 탁 틈틈 틈틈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주를 보면 팔자는 숙명이고 밑에 보면 대운, 세운, 이게 그 마디마디가 되는 거예요. 내 인생에. 그래서 우리가 그러잖아요. 이렇게 그 이 순간을 갖다가 즐겨라. 두 번 다시 돌아오지 않는 이 탁탁. 나중에 이렇게 잘 이렇게 우리가 사 차원 세계로 이제 우리가 이런 쪽으로 공부하는 사람들은 또 이제 도인이 돼서 이런 쪽으로 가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는 시간을 갖다 넘을 수 있는, 실제로 내가 어차피 우리 이거는 칸칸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내가 요쯤 왔다 지금 어, 여기로도 갈 수 있는 거예요. 어? 우리는 지금 이 육체에 이렇게 갇혀 있지만은 실제로 또 가요. 저는 갈 수 있어요 또. <laughs> 네? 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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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그 자기도 갈 수 있어. 자기가 그 단련이 안 돼서 그렇지. 그 우리가 차, 꿈을 꾸잖아요. 그거는 이 시공간이 가는 거예요. 이 순간에서 미국으로도 바로 갈 수 있고 시간과 공간을 갖다 넘는 게 이제 꿈이라는 거거든요. 이렇게 좀 옛날에 뭐 이렇게 그런 거 있잖아요. 꿈을 약간 꿈도 명상하고 비슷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순간순간 이렇게 꿈에서 간다는 얘기예요. 내가 완전히 아직은 덜 돌았어요. <laughs> 지금 완전히 완전 돌고 간다고 뻥칠 수도 있는데 지금 실제로 이제 명상이나 자기 전 인도에서는 사바사나라고 이렇게 누워서 눈 감고 이 잠들기 전 미세한 그 잠, 요 상태에서 명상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이럴 때는 정말 정신은 살아있는데 꿈속에 있어요. 정말 눈앞에 현명하게 보여요. 좀 이렇게 많이 자각몽을 많이 한 사람들은 정말 실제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날아가기 전에 실제로 그래요. 날아가기 전에 창문에서 날아가야 되니까 이게 꿈인지 현실인지 일단 확인하고 날아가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내가 이렇게 실제로 이제 현실이면 이제 죽게 되잖아요. 예, 그런 그 명상하는 쪽에는 시공간이 이렇게 실제로 존재하고 우리는 왔다 갔다 과거에 나 어렸을 때도 돌아갈 수 있고, 응? 정말 별 세계로 가서 내가 보지도 못한 세계도 갈 수 있고 이 시공간의 세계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다. 어쨌든 시간에 대해서는 재성에 대해서 한번 다음에 좀 심도 깊게, 응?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업하게 시간이고.